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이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십이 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찬양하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새벽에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주님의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속에 늘 항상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아름다우심과 주님의 영광스러우심과 주님의 탁월하심을 저희들에게 보여주시옵소서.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것들보다 오직 주님만을 더욱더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가 계속하여서 코로나 십구를 아, 그 확산을 방지하기 위한, 또 그 코로나로 인하여서 병들고 또 수고하는 의료진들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이 코로나십구가 빨리 종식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백신을 통-, 백신을 맞고 있는 사람들이 그 항체가 생길 수 있도록 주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며, 또 수고하는 의료진과 그것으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겪는 수많은 사람들을 주님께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이것으로 인하여서 교회의 복음 사역이 방해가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늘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힘있게 아, 앞서 나가는 이 모든 조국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담임 목사님 지금 성대의 아픔으로 인하여서 또 휴식과 또 목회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시고 또 고쳐주시고 그래서 강건한 모습으로 돌아오며 또 앞으로 목회를 감당함에 있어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통하여서 그 일이 주 그리스도 예수의 뜻 안에서 펼쳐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저희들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또 이 말씀을 따라서 오늘 하루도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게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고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아멘. 아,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과 하나님을 신앙하는 것에 대하여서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명령에 대하여서 다루고 있는데요. 솔로몬은 아들을 향하여서 나의 법, 나의 명령을 지키라고 권면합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법과 명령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명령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의 명령과 법의, 법을 지킴에 있어서 주의해야 할 사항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하나님의 명령을 마음으로 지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행동은 명령을 지키지 못하더라도 중심은 그렇지 않으면 괜찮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은 당연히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로 실천을 매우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주의 말씀을 마음에 깊이 가질수록 우리가 실천에 옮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일 절 중반에 보면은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또 삼 절 중반절에도 보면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는 전혀 다른 양상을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외식이지요. 겉으로는 실천에 옮기는 듯해 보입니다. 그러나 마음은 하나님께 드리지 않은 경우가 바로 외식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주님께서는 이 중심의 진실함, 이 중심의 진실함을 너무나도 간절히 원하시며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밝히 열매 맺기를 주님께서는 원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에게 장수의 유익을 주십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 그리하면 그것이 네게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이 장수의 복은 이 땅에서의 장수이며 더 나아가서 다음 세상에까지 미치는 복입니다. 주님의 명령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합당한 상급을 주시는데 그것이 바로 장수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이죠. 물론 우린 예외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고 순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주님께서 믿는 자에게 연단을 주시기 위하여서 질병으로 고생하는 경우도 있고요. 특별한 경우 의인들을 일찍이 데려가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가장 적합한 그 생명, 그 기한을 허락하시되 비록 이 세상에서는 짧은, 짧은 삶을 산다 할지라도 신자라면 누구나 영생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이죠. 이제 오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을 신앙하는 것에 대하여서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삶입니까?
첫 번째로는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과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는 것은, 아, 죄송합니다. 오 절 말씀에 보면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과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는 것은 반비례가 되는 것이죠. 자기의 명철을 의지하는 사람은 그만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모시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바로 전적으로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오직 부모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처럼 전적으로 주님만을 의지할 때 주님은 거기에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을 공동 번역에는 뭐라고 번역되어 있냐면 무슨 일을 하든지 야훼께 여쭈어라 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요. 현대어 성경에는 어떻게 번역되어 있냐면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그분을 생각하여라, 그분의 뜻을 늘 되새겨 보란 말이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소한 일이든 중대한 일이든 혹은 그것이 개인적인 일이든 혹은 공적인 일이든지 간에 그 무엇이든지 간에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최고의 권위를 가진 분으로 인정하라는 것이죠. 그분께 여쭤보고 그분을 생각하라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사에 우리는 주님께 물어봐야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고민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범사에 그를 인정하는 자의 모습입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죄를 떠나는 겁니다. 칠 절 중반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분을 보면 믿음이 좋아 보입니다. 그런데 그분의 생각, 그분의 행동은 악한 모습이 그대로 보일 때가 종종 있습니다. 기도도 열심히 하고 예배생활, 봉사생활 등등은 너무나도 훌륭한데 그분의 인격과 세상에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죄인된 모습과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이것은 종교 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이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어찌 악을 행할 수 있습니까? 선하시고 진실하시고 참되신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데 어찌 죄를 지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디모데전서 삼 장 일 절 말씀과 같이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들이 우리들입니다. 다시 한번요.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소유한 자가 우리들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것과 그 마음의 양심이 깨끗한 것은 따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같이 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악에서 떠나야만 할 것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는 물질을 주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구 절 말씀에 보니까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물질이 필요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무슨 물질이 부족해서 우리들에게 물질을 요구하시는 것이 절대로 아니죠. 오히려 우리에게 물질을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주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요구하시는 그 이유는 그 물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사실, 그 물질을 주신 분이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며 그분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헌금 생활입니다. 우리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생명도 하나님께 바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그런 우리에게 물질을 못 바칠 이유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물질을 주님께 드리는 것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물질을 주신 것과 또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것, 그것을 인정하며 감사하는 마음, 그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죄의 종노릇하는 데서 건져주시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 피값으로 우리를 도로 사셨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주인은 내가 아니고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 범위, 그 범위가 어디까지일까요? 어디까지 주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모셔야만 합니까? 바로 모든 영역에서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주님의 통치를 바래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주님, 제가 이거는 주님께 바칠 텐데 이 부분은 주님 도저히 안 됩니다 라고 하는 그런 영역이 우리 안에 있어야겠습니까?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교부 어거스틴이 하루는 꿈을 꿨습니다. 꿈을 꿨는데 주님께 죄를 짓는 꿈을 꾼 거예요. 그래서 깨, 이 꿈에서 깨어, 깨자 그런 주님 앞에 하염없이 울면서 회개를 했습니다. 비록 꿈이라 할지라도, 꿈속에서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을지라도 주님 앞에 범죄했다는 그 사실로 인하여서 너무나도 슬퍼서 울며 회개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의 그 모든 영역이, 그것이 심지어 꿈이라 할지라도 모든 영역은 주님의 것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깊은 영역까지도 주님의 것이 되기를 우리는 간절히 바라야만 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이는 내 신실한 종이라 라고 하는 여김을 받는 우리 강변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살아도 주를 위하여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서 죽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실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그 보혈의 공로로 사탄의 종노릇 하신 데서 건져 주셨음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의 삶의 그 깊은 것까지도 모두 다 주님께 드리는 주님의 신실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모든 말씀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